선천의 시대와 후천의 시대. 선천의 시대는 무극에 계시는 창조주께서 대우주를 통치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후천의 시대는 지상으로 내려온 창조주께서 대우주를 통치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선천의 시대는 무극에 계시는 창조주께서 대우주의 삼라만상의 물질 세상을 열고 생명체들을 공급하던 시대를 말합니다. 후천의 시대는 지상으로 내려오신 창조주께서 무극에 계신 창조주와 함께 대우주의 삼라만상의 물질 세상에 생명체들을 직접 공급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시대를 말합니다. 선천의 시대는 대우주가 양적인 성장을 이루는 시기였습니다. 선천의 시대는 대우주가 양적인 성장을 하는 동안에 우주의 카르마들과 우주의 모순들이 드러나는 시기였습니다. 후천의 시대는 대우주가 양적인 성장을 하는 동안에 발생한 우주의 카르마들과 드러난 우주의 모순들이 해결되는 시기를 말합니다. 후천의 시대는 대우주의 카르마와 모순들을 영혼들의 물질 체험이 이루어지는 땅에서 직접 해결하기 위해 창조주께서 지상으로 내려온 시대를 말합니다. 선천의 시대는 하늘이 인간을 낳고 땅이 인간을 기르는 시대를 말합니다. 선천의 시대는 인간과 하늘이 분리된 시대를 말합니다. 후천의 시대는 하늘과 땅이 함께 인간을 낳고 기르는 시대를 말합니다. 하늘과 땅이 동행하는 시대를 말합니다. 선천의 시대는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영혼들에게 모순과 카르마가 드러날 때 하늘이 크게 규제하지 않고 그대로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후천의 시대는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하는 영혼들에게 진정한 의미를 찾아주고자 하는 창조주의 마음이 있습니다.
선천의 시대는 하늘의 뜻을 땅에서 펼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후천의 시대는 영혼들의 물질 체험의 내용이 질적으로 향상되고 살맛 나는 세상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후천의 시대를 열기 위해 참된 의미의 영혼의 물질 체험의 즐거움을 찾아주기 위해 생명체들에게 새로운 심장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후천의 시대를 열기 위해 하늘의 마음을 온전하게 품고 있는 영혼들이 행성에 태어나게 될 것입니다. 선천의 시대는 하늘의 뜻이 땅에 펼쳐지는 시대를 말합니다. 후천의 시대는 땅의 뜻이 하늘이 되어 펼쳐지는 시대를 말합니다. 선천의 시대를 마감하고 후천의 시대를 열기 위해 지상으로 창조주께서 육신의 옷을 입은 인왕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선천의 시대를 마감하고 후천의 시대를 열기 위해 하늘이 땅이 되었으며 땅이 하늘이 되었습니다. 하늘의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땅의 기쁜 소식을 하늘에 전합니다. 선천의 시대는 상극의 시대입니다. 선천의 시대는 분열과 팽창의 시대였으며 선천의 시대는 강한 남성적 에너지의 시대였으며 과학기술 문명이 주도하던 시대였습니다. 후천의 시대는 상생의 시대입니다. 후천은 수렴과 조화의 시대입니다. 후천의 시대에는 부드러운 여성적 에너지가 주도하는 시대이며 영성과 과학이 조화를 이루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선천의 시대에 어쩔 수 없이 바라보기만 했던 땅에서의 무질서들이 바로 잡힐 것입니다. 후천의 시대에는 땅의 눈높이에 맞는 새로운 시대를 인왕을 통하여 신정일치와 신정정치를 통하여 새로운 대우주의 역사가 지상으로 내려온 창조주의 중심의식인 인왕에 의해 쓰여질 것입니다.
인간이 신이 되고 신이 인간이 되는 신인 합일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이라. 인간이 천사의 마음을 품고 인간과 천사가 함께 동행하는 신인 조화의 시대와 지상 선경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이라. 인간과 하늘이 서로 동행하며 인간과 하늘이 서로 소통하며 인간과 하늘이 함께 펼치는 만인 성불의 시대와 용화 세계가 도래하였음이라. 인간과 하늘이 서로를 이해하며 인간과 하늘이 서로 공존하며 인간과 하늘이 함께 펼치는 새하늘과 새 땅인 지상 천국이 도래하였음을 전합니다. 하늘과 땅이 조화를 이루는 천지 조화의 신묘한 후천의 시대가 도래하였음을 전합니다. 인류의 건승을 빕니다. 2020년 6월 29일 우데카.